요 운용리스 같은 경우에는 시험에 나올 게 딱 하나밖에 없어요. 왜? 어차피 이제 제공자 입장만 묻기 때문에 이 운용리스 거래로 당기손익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냐 요거만 물어보지 뭐 더 물어볼 게 없다고요. 그럼 일단 회계처리도 보여드릴 거지만 당기손익에 미치는 영향 보면서 빠르게 좀 정리를 해볼게요. 자, 만약에 내가 렌트카 회사를 하려고 그래. 그럼 리스 개시 전에 돈 주고 차는 일단 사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럼 현금 나가고요. 여기 선급 리스 자산으로 잡아놓겠죠? 어렵지 않죠? 여기까지요. 봐봐요, 여러분. 여러분 자꾸 렌트카 회사만 생각하니까 그런데 자동차를 리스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들 아마 세무사 되시면 이 년 안에는 다 리스를 하실 거예요. 그 차는 좋은 거 타야 되거든요. 영업을 하려면. 근데 그 리스를 하게 되면 리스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고요. 진짜 리스를 하는 경우가 있고 장기 렌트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이거 두 개의 장단점이 뭘까요? 광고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리스하는 경우랑 장기 렌트하는 경우. 첫 번째로 리스하는 경우도 장기 렌트하는 경우도 리스 기간 동안 리스료를 내고 나면 나중에 끝나고 나면 내가 사올 수 있어요. 받아올 수도 있고 완전히 형식은 똑같다고요, 실제는. 근데 차이가 뭐냐면 이 그냥 리스하는 경우엔 번호판에 하허호가 안 떠요. 하허호 뭔지 알죠? 빌린 차잖아. 저희 와이프가 저랑 사귀기 직전에 여기 여기 엠엘비 여기 엠엘비 매장 아시죠? 거기 이 층에 우리은행 있잖아요. 거기서 근무를 했다고요. 그래서 제가 그날 이제 삼부터 하는 날이었어요. 원래 또 요 바닥에 관례가 삼부터 하면 사귀는 거잖아요. 삼부터 하는 날이고 마침 그날이 그 여자친구 그 지금 와이프 생일이라서 그날 만나서 그날 사귀어야겠다고 얘기를 해서 얘기를 하려고 제가 차를 타고 간다고 그랬어요. 끝나면 데리러 간다고 퇴근하면. 근데 아빠가 그날만큼은 차를 써야 된다고 그래서 제가 렌트를 했거든요. 근데 렌트를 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이 와이프가 내려오더니 못 찾는 거예요, 저를. 계속 앞에 있는데. 그래서 제가 내려갖고 태웠어요. 왜 못 찾았냐고 그랬더니 번호판이 하가 있어가지고 나 아닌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렌트했, 렌트해서 그랬어요. 그랬더니 전 몰랐는데 와이프 되게 싫어하더라고요. 하호호 붙는 걸. 근데 저희 선생님 중에서 서호성 선생님 차가 하호호거든요. 장기 렌트했어요. 그럼 장기 렌트하면 단점이 뭐냐면 그 번호판에 하호호가 붙는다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리스라면 내 거고 장기 렌트라면 렌트 기간 끝날 때까지는 그 다 빌려준 차 회사 거라고요. 그래서 아주 쉽게 얘기하면 리스는 금융리스가 되는 거고 장기 렌트는 운용리스가 되는 거라고요. 여기까지 괜찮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장기 렌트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하허 호를 붙이면서 리스를 안 하고 장기 렌트를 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왜 할까요? 장기 렌트의 장점이 있어요. 첫 번째는 조금 더 리스료가 싸고요. 최대 장점은 두 번째예요. 이 자동차를 리스하게 되면 내가 오 년 계약을 맺으면 벤츠 같은 경우에 요즘 벤츠 E클래스가 천만 원 내고 한 달에 백이십만 원 내면 탈 수 있다고요. 그럼 백이십만 원에 십이 개월 하면 얼마예요? 백이십만 원에 십이 개월 하면 천사백사십만 원이죠. 보통 리스 계약 오 년 맺는다고요. 그거 얼마예요? 칠천이백만 원이지. 딱 차값만큼 빠지는 거예요. 칠천이백만 원이잖아요. 그게 리스 계약을 체결하는 그 순간 내 부채로 잡힌다고요. 그럼 내가 요것만큼 신용한도가 깎이기 때문에 은행 가서 따로 대출 받을 때 요것만큼 대출을 못 받아요. 부채가 잡히기 때문에. 근데 장기 렌트는 진짜 빌려 타는 거기 때문에 부채가 하나도 안 잡힌다고요. 그래서 요거 노리고 중소기업 사장님 중에서 장기 렌트하는 분들도 많아요. 그게 지금 요 경우라고요. 운용리스를 자꾸 제주도 렌트카만 생각하지 마시고 장기 렌트한 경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장기 렌트한 경우에 이제 렌트를 리스를 개시한다고요. 그럼 리스 개시일이 되면 선급 리스 자산을 까겠지. 기초자산의 공정가치. 요 차 샀을 때 가격만큼 선급 리스 자산 잡혀 있었는데 요거 꼭 깔 거라고요. 그 다음에 하나 또 해봅시다. 그 캐피탈 회사 같은 경우에는 외국계 자본이 우리나라 들어와서 캐피탈 회사를 차린 경우가 이천 년대 후반에 되게 많았다고요. 다 잘 됐을까요? 다 망했을까요? 대부분 외국계 캐피탈 회사 다 망했다고요. 시티은행 이런데 힘 진짜 하나도 못 써요. 우리나라에서. 왜 그럴까? 이 대출 캐피탈 회사 같은 경우에는 저축은행도 마찬가지지만 이 브로커가 있어요. 대출 모집인이 있어야 된다고요. 영업사원이 많아야 돼. 얘네가 힘이 세야 된다고요. 실제로 여러분 저축은행은 주요 타켓, 저축은행이나 캐피탈은 이자율이 이십오 퍼센트라고 보통 이십 퍼센트부터 시작한다고요. 얘네 이자율이 왜 이렇게 높아? 얘네 주요 타켓은 누구예요? 도박에, 도박에 빠진 윤돈이? 누가 타켓이에요? 누가? 우리 같은 사람한테 빌려줘봤자 돈 하나도 안 돼요. 얘네들 이자율이 왜 높냐면 중소기업 사장님들은 돈이 한 한 달만 필요한 경우가 있고 한 두 달만 필요한 경우가 있다고요. 그 한 달만 필요한 경우 은행 가서 담보하고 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저축은행이나 캐피탈회사 가서 한 달만 빌린다고 한 이십억씩. 그럼 얘네들도 한 달만 빌려줄 거기 때문에 수익률을 내야 될 거 아닙니까? 이 퍼센트 해갖고 수익률이 안 나온다고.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때리는 거예요. 그럼 한 달 빌려줘도 수익률이 나오지. 이해하시겠어요? 그럼 사실 이런 데는 누가 주요 수익원이야? 중소기업 사장님들이 수익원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 많이 알아야 된다고. 근데 이 양반들도 또 불안하기 때문에 자기들이 평소 거래하던 데 가서 잠깐 빌리고 잠깐 빌리고 한다고요. 요 사이에서 요거 연결해주는 사람들을 이 모집인 브로커라고 하는데, 요 사람들을 많이 갖고 있을수록 이 저축은행의 힘이 세다고, 캐피탈도 힘이 세고. 현대캐피탈이 돈 잘 버는 이유가 뭡니까?
슈퍼콘서트에서 그래? 모두 다 다 알았어? 돈 잘 버는 이유가 뭐예요? 현대자동차라는 튼튼한 뒷배경이 있잖아요. 자동차 리스는 현대자동차는 무조건 현대캐피탈 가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많은 거거든요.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리스를 계약하는 시점에 리스 제공자가 리스 개설 직접 원가를 지출한다고 한다고요. 그럼 이 리스 개설 직접 원가가 뭔데? 영업사원 수수료예요. 어우, 장기 렌트 하신다고요? 어우, 감사합니다. 렉서스 이에스요? 네, 저희가 사놨고요. 혹시 누구 소개로 오신 거예요? 아, 김대리요? 아, 알겠습니다. 뭐 김대리 체크하고 계약 체결되면 김대리한테 수수료 준다니까요. 이렇게 안 하면 김대리가 퇴사해. 이게 리스 개설 직접 원가예요. 리스 개설 직접 원가는 뭡니까? 계약이 체결돼야 되지만 주는 돈. 계약 체결 증분원가 수익에서 배웠잖아요. 따라오시죠? 그래서 요거 두 개 합한 금액을 뭘로 봐? 운용 리스 자산으로 본다고. 그래서 운용 리스 자산은 선급 리스, 기초자산의 공정가치와 리스 개설 직접 원가를 합친 금액입니다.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죠? 여기까지는 회계 처리를 좀 하시고 다 왔어요, 여러분. 진짜 힘내시고 제가 이 종강한 날 진짜 소고기 살게요. 힘내시고 뭐 종강한 날 소리 없이 토낄 수도 있지만 <laughs> 자, 볼게요. 그럼 이제 기말에 당기손익에 미치는 영향을 봐야 되는데 얘는 회계 처리로 보지 마시고 저랑 지금부터 당기손익에 영향을 미치는 사항 두 가지 아니 세 가지를 볼 거예요. 세 가지. 첫 번째로 장기 렌트를 해준 회사 입장에선 이제 뭐 받아야 돼? 매년 리스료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당기손익에 미친 영향은 리스료 수익밖에 없다고요. 자, 리스료 수익은 요거만 기억하면 되는데 그 여러분도 아무래도 회계법인, 세무법인에 관심 많으실 텐데 그 회계법인들이 이 별명이 많아요. 별명이. 별명이 많아요. 이 제가 나온 한영 같은 경우에는 약간 우리나라 회계법인 빅포가 있잖아요. 삼일, 안진, 한영, 삼정이 있으면 한영의 별명은 로짱이거든요. 이게 대형 회계법인을 빅 회계법인이라고 그러고 나머지 중소 회계법인들 로컬 회계법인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한영 회계법인을 빅스, 빅포에 안 넣어주려고 나머지 회계법인들이 놀리는 표현으로 로짱이라고 한다. 로, 로, 그러니까 로컬 회계법인 짱, 로짱이라고 막 그런다고요. <laughs> 저기 스타타워에 있는 삼정 회계법인 별명이 뭘까요? 쿠팡이라고요. 쿠팡. 보통 그래서 나, 어, 나 쿠팡 다녀 막 이런다고요. 쿠팡이 뭐냐면 얘네가 한참 삼정 회계법인이 컸던 게 저가 수주했거든요. 뭐 삼 일에서 일억, 일억 받으면 한다는 일을 막 쿠팡에서 오천만 원 받고 하고 막 그랬다고요. 그래서 별명이 쿠팡이에요. 지금도 그래서 쿠, 쿠, 쿠팡이라고 하죠. 쿠팡.
안진이 한동안 유행했던 별명이 백만 원 법인이었어요. 백만 원 법인이었다고, 안진회계법인이. <laughs> 왜 그러냐면 이 회계법인, 대형 회계법인 구조가 웃긴 게 유한회사라고요. 그래서 파트너도 지분 있는 파트너를 이피라고 그러는데 지분 있는 파트너 이피가 되면 그때부터 돈을 진짜 많이 벌거든요. 왜냐면 지분이 있기 때문에 애들 월급 주고 남아있는 돈들을 지분 있는 파트너끼리 나눠 갖는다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지분을 가지면 내가 죽을 때까지 이 회사 지분을 갖고 있냐? 그게 아니라 잘린다고요. 잘리면 지분 반납하고 나가야 돼요. 그럼 내가 안 잘리고 지분 갖고 있는 동안 어떻게 하겠어? 싹 쓸어 가야겠지. 그 돈을 안 남겨둔다고요. 그게 번 돈은 그게 다 써요, 무조건. 삼일회계법인 매출이 삼천억이 넘는데 당기순이익이 오억대라니까? 다 뿌린다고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내가 잘리면 끝인데. 근데 안진회계법인, 회계법인 같은, 대형 회계법인 같은 경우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보여줄 게 건물밖에 없어요. 건물이랑 사람인데 사람은 이렇게 됐기 때문에 <laughs> 건물밖에 보여줄 게 없다고요. 진짜 좋은 건물들 쓴다고요. 그래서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회계법인이나 좋은 세무법인 면접 한번 보고 오면 다른 기업에 출, 어, 그 입사해야겠다는 생각을 안 하게 돼요. 건물이 워낙 좋기 때문에. 근데 안진회계법인이 아이에프씨에 들어갔다고요. 한 십 년, 한 몇 년 전에, 십 년 전에, 벌써 십 년 됐네. 십 년 전에 아이에프씨에 입주했다고요. 근데 아이에프씨에서 입주할 때 삼 년 동안 임대료 면제였어요. 회계법인의 가장 큰 비용이 임대료라니까. 건물 좋은 거 쓰기 때문에 전체 비용의 한 오십 퍼센트가 임대료예요. 근데 그게 삼 년 동안 없어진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돈이 남았지. 그럼 어떻게 해? 무조건 다 나눠 갖는다니까요. 그래서 안진회계법인이 그 삼 년 동안 다른 법인 대비 급여가 엄청 높았어요. 회계법인은 일 년에 한 번 보너스를 준다고요. 오월 달에 시즌 끝나고 나면 보너스를 일 년에 한 번 딱 줘요. 그때 거의 몇천 단위로 들어온다고요. 요즘은 더 들어온다고 하는데 그렇다고요. 그때 안진회계법인이 다른 법인보다 엄청 많이 줬다고. 그리고 약속의 삼 년이 끝난 거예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갑자기 생각지도 않았던 임대료가 확 생겼잖아. 그래서 그의 모든 직원들한테 스페셜 일괄적으로 백만 원 줬다고요. 직급 여하를 명만하고. 그래서 우리가 엄청 놀렸죠. 백만 원 <laughs> 막 그랬다고요. 리스료, 운용리스 수익에 대한 모든 얘기가 다 들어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여러분 건물 리스를 하게 되면, 임대를 하게 되면 이렇게 한다고요. 첫 해는 힘드니까 백 원만 받을게요. 두 번째에는 자리 잡으셨을 테니까 이백 원 받을게요. 세 번째에는 자리 완전히 잡았을 테니까 삼백 받을게요. 보통 요렇게 계약하는 경우가 맞아요. 많아요. 강남 빌딩 같은 경우에 워낙 장사가 잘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없지만 종로만 가면 무조건 첫 해 면제라고요. 몇 달 면제거나 되게 많아요. 자, 그럼 요 경우에 동일한 용역을 제공하고 수익을 인식하는데 서로 다른 수익을 인식할 수 있어요? 이건 말이 안 되잖아. 나 돈 받는 거랑 상관없이 동일하게 수익을 인식해야겠죠. 그래서 어떻게 해? 리스료 수익은 리스 기간 동안 받게 되는 고정 리스료의 합계를 리스 기간으로 나누어서 평균 수익으로 인식해야지 절대로 돈 받은 걸 수익으로 인식하면 안 돼요. 평균 금액을 기준으로 수익을 인식해요. 두 번째 보시죠.
감가상각이요. 감가상각. 여러분, 여기 이 세 개 빌딩, 요 빌딩이 세 개 빌딩이잖아요. 세 개 빌딩 건물주는 요 빌딩을 저희 해커스랑 지금 오 년 계약 맺었는데 오 년 끝나면 건물 없어져? 어, 해커스랑 계약이 끝났으니까 그럼 모두가 안녕하면서 슉 사라져? 건물 남아있죠. 또 다른 누군가가 들어와서 계속 임대를 하겠죠. 그럼 이 해커, 이 세 개 빌딩 건물주는 운용리스 줬더라도 건물 자체는 요 건물 자체의 내용에서 가는 게 맞겠죠. 하지만 영업사원 수수료 준 게 있대. 이게 저희 이런 큰 빌딩 임대하는 건 요거만 임대해주는 그 부동산 매매업체가 따로 있어요. 복덕방에서 안 한다고요. 여기 앞에 복덕방 가서 빌딩 보러 왔다 그러면 나가라고 해요. 업체가 따로 있다고요. 그 업체들도 요거 보통 이런 건물 같은 경우에 한, 한 층 얻는다 그러면 보증금만 한 이십억 들어간다고요. 월 임대료랑 상, 월 임대료도 몇 천만 원이겠지. 그러니까 이거 부동산 중개업자 수수료를 한 번에 거의 막 억 단위로 준다고요. 그게 요 돈이잖아. 요게 여기 들어가 있잖아 지금 자산으로. 하지만 건물 자체에 해당하는 부분은 원래 요 건물의 내용에서 동안 생각하는 게 맞고, 이번에 해커스랑 오 년 계약하면서 부동산 매매업자한테 일억 줬대요. 그거 들어가 있는 부분은 몇 년 동안 생각해야 돼? 리스 기간인 오 년 동안 생각해야겠죠. 전혀 어렵지 않죠? 그래서 감가상각을 할 때 두 개로 나눠보셔야 되는데, 해당되는 기초자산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고 리스 개설 직접 원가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는데, 기초자산에 해당하는 부분은 원래 내용연수를 쓰지만 리스 개설 직접 원가에 해당하는 부분은 리스 기간 동안 감가상각 해줘야겠죠. 뭐 당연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세 번째로 인센티브가 있어요. 인센티브. 인센티브는 뭐냐면 강남에선 쉽지 않, 않고 막 이런 거예요. 자동차 장기 렌트를 한대. 그래서 호성이 형이, 저기 서호성 선생님이 자동차 장기 렌트를 하는데 이런 거죠. 아우, 자동차 장기 렌트 이거 해서 타고 다니면 너무 좋긴 한데 아유 보험료가 너무 많이 들어서 고민이에요. 선생님, 저희가 리스 개시하는 시점에 보험료를 내드릴게요 그런다고요. 그래서 리스 제공자가 리스 이용자한테 돈을 미리 좀 주는 거야. 이게 인센티브예요. 어렵지 않죠? 그럼 인센티브가 있는 경우에 회계 처리가 어떻게 되냐면, 리스 개시일 날 리스 제공자는 돈을 주고 나는 뭘로 잡아놓으면 돼? 선급금으로 잡아놓으면 되겠죠. 뭐 어렵지 않죠? 네, 여기까지 선급금으로 잡아놓으면 되겠죠? 가만있어. 교재랑 맞춰야 되니까. 네, 선급금 잡아도 되고요. 선급 비용 잡아도 되고요. 요렇게 잡아놓는다고. 그럼 요 인센트, 리스 인센티브는 어떻게 할까? 요거 만약에 백 원 줬고요. 리스 계약 기간이 오 년이래요. 그럼 요 인센티브는 리스 기간 동안 안분해서 수익에서 차감한다고 그랬어요. 그게 무슨 소리냐면, 그럼 리스 기간이 오 년이면 매년 이십 원씩 선급 비용 까주는 건데 별도로 비용 처리하는 게 아니라 수익에서 차감한대. 그게 무슨 소리냐면, 만약에 기말에 리스료로 현금 백 원 받았대. 그럼 이때 이 선급 비용 인센티브로 받은 금액 중에서 리스 기간 동안 안분한 이십을 뺀 나머지 팔십만 리스료 수익으로 인식하라고 했다고요. 회계처리 보면 이해하시겠죠? 리스 기간 동안 안분해서 수익에 차감한다는 게 요 뜻이라는 거. 그렇죠? 돈 받았어도 다 수익 잡는 게 아니라 선급 비용 차감한 나머지 금액을 잡는다고. 이해하시겠죠? 여기까지. 그래서 운용리스는 요 정도 기억하시면 돼요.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만 해도 차고 넘쳐요.